네, 지금 이제 창고 이로 갑시다. 여러분, 창고 이가 이 층에 있죠?
일로와.
저 안, 저, 네, 갑시다. 이 층.
길치야, 길치.
여러분, 저도 좀 챙겨주세요.
저 살짝 길치예요. 아, 알아서 오세요. 저희 지금 남 챙길 여유가 되지 않는 닌겐들.
야, 나한테 오라니까?
아, 어, 아, 그래요?
네, 진짜.
어디에요? 안 보여요. 어디 계세요?
계단 아래, 계단 아래.
아, 네. 어디에요?
이 층이 아직도 어딘지 몰라?
네. 여긴가요? 다 나와! 다 나와, 다 나와.
어, 여기 열쇠 어디 갔어?
아, 나와 보라니까요.
나와, 나와.
저한테 있다고요. 이 아줌매들아.
아, 왜 또
<laughs> 죄송합니다.
나 삐졌음.
아이, 뻥이지, 뻥. 장난. 여러분, 이제 다 부셔야 되는 거 알죠?
네.
저희는 부시는 게,
호박들을 다 푸십니다.
어, 맛있다.
열쇠 찾았다.
어, 무슨 열쇠?
음식 조리실 열쇠랑 바세바 마을로 가는 열쇠.
네. 일단 그 마을로 가는 열쇠는 놔두고 갑시다. 거기 어디, 어디 간다고요?
음식 조리실.
음식 조리실?
여기 수박 나 있는데 가질 사람.
음,
수박 먹는 여유가 되는 것 같은데.
음식 조리실 어딨죠?
일 층.
아, 일 층? 아이, 그걸 진즉 말해줘야지.
어, 미안, 미안.
어디에요?
어, 여기.
안 보여요.
닉네임을 보고 와, 닉네임.
아, 데빌 저기 있네요.
어, 닭고기랑 케이크다.
난 수박 있는데.
전 갑시다.
현관문 열쇠 찾았어.
이제 나갑시다. 이제 드디어 집안에 나갈 수 있어요.
아, 답답해.
짝짝짝. 빨리 오세요. 저 지금 문 앞입니다. 빨리 오세요. 데빌.
현관문 가는데 제일 빨라.
게이득.
여기 현관문 맞아?
네.
나가는 통로 한 개 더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래요? 여기 맞는 거 아니에요? 잠시만. 여기가 나가는 통로가 맞... 네, 어디로 나가야 돼요? 나가는 통로가 있어요?
없네.
케,
저기 맞아요. 저길로 나가요, 그냥.
케이크 먹어요.
잠시만, 저희 들어올 때 여기로 들어오지 않았어요?
들어올 때 여기로 들어왔는데.
나갈 때도 그냥 나가봅시다.
아, 시원하다.
여기 맞아요? 여러분, 여기 아닌 것 같아. 맞나?
아닌가 봐요.
아니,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길이 이렇게 나, 나뉘어져 있잖아요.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
이쪽이요.
저 지금 데빌님 따라가고 있습니다. 믿어요.
믿어도 돼요.
믿어요.
당신에겐 열쇠가 하나 있죠? 뭐야? 이거, 이거 원래 뭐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타야지. 예. 마인카트 탑시다, 여러분.
네, 비키세요.
아, 진짜.
아, 그냥 걸어 올라가겠어.
아, 그래도 여기서 타라는데.
저도요.
그래.
저도 그냥 걸레예요.
그냥 걸읍시다.
그러면 다이어트.
전 그냥 빨리 갈게요.
오, 대박 빨라. 나도 탐난다.
저 갈게요.
<laughs> 아! 여러분!
왜요?
안녕.
위에 올라간 다음에 저 좀 기다려주세요.
싫어요.
안녕.
어, 마인크래프트가 있네.
왜요? 잠시만, 저 괜히 내려갔어요.
네, 지금 올라왔고요.
떨어지래요.
아, 잠시만.
네, 떨어지지 마.
아, 렉 걸린다.
저 떨어진 줄 떨어졌어요, 이미.
여기서 떨어지라고? 아, 그냥 떨어지면 되죠.
상자에 별거 없어요.
여러분, 저 렉 걸리는 거 저만인가요?
아니?
좀 뭐라 해야 되지? 조금씩 렉 걸리는 것 같아요, 지금.
전 렉 안 걸려요.
저는요, 언니 때문에 짜증나요.
저요?
아니요? 현정이 언니요.
아, 여기서 실명을 공개하면 안 됩니다. 말 안엔 평화로움. 리드, 무슨 소리 잘못 들은 건가?
들어오세요, 들어와.
아, 렉 걸려, 렉.
오씨, 찾았다. 관리사무소 열쇠 찾았어요, 여러분.
어?
관리사무소.
이상하네. 열쇠가 왜 여기 있지?
관리사무, 네?
왜 열쇠가 이상하게 여기.
어딨어요, 관리사무소?
어,
어? 여기 제가, 제가 우물에서 뭘 좀 찾았어요.
어, 마을 게시판이다. 뭔데요?
여기요.
관리사무소 어딨어요? 지금 저만 못 찾고 있는 건가요?
네.
어, 뭐죠?
어디에요, 관리사무소?
뭐죠?
나도 못 찾았어.
내려가 보지요.
뭐 있어요, 그 밑에?
네, 우물 밑에.
뭐예요?
우물.
공용 우물이요?
어, 뭐예요?
여, 여러분 아무것도
무서워.
뭐지?
없는데? 저,
사랑해, 사랑해.
이도 오빠 사랑해.
어디에요?
뭐야, 그거 엔딩 보는 거 아니야, 혹시?
이도 오빠.
저만, 어, 여기 있다! 리드 제길. 다시 못 올라가잖아.
우리 여기 빠졌어.
여기 함정인 것 같은데? 일단 핏자국을 따라가 보래요.
부셔!
네, 여러분 다시 찍겠습니다.
여기로 내려오세요, 구멍으로.
어?
너, 넌 천재야.
리드 점점 어두워진다. 너네 어디에요?
몰라서 물어요.
몰라서 묻는 거지. 그럼 알면서 왜 물어요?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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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아, 어디로 내려가?
여기에요, 여기.
해솔아, 넌 천재야.
어디야? 네, 어디에요? 어디냐고요?
나 어디야?
리드, 이 길은 어디로 가는 거지? 우물로 들어오세요. 우물.
들어왔는데.
여기에요?
네.
쭉 오세요, 쭉.
나 사랑해, 사랑해밖에 없는데?
뭐지? 리니아, 오빠가 고통스, 고통스러워하는 모습 보고 싶어. 이젠 놓지 않을 거야. 리니아는 사라진다.
어, 어디지? 나 사랑해, 사랑해밖에.
여기 뭐 있어요? 옆에 상자 안에 뭐 있었어요?
곡괭이요.
이게 뭐야?
아, 글씨 무서워.
그러니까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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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누구 지금 버튼 있는 분?
없어요.
아, 나, 나구나. 여기가 관리사무소인가? 나와보세요, 여러분. 리니아, 오빠. 난 오빠를 위해서 모든 일을 해왔어. 근데 오빠는 왜 날 무서워하고 피하는 거야?
<laughs>
리, 리니아는 동굴을 통해 달려나갔다.
사랑이 나오니까.
아!
혹시 리드, 아니,
리니아 설마
오나미?
오나미? <laughs> 아, 여러분 왜 이렇게 다 겹쳐지냐 자꾸?
어, 나왔다.
나왔어요? 나와봐. 아씨.
여러분,
리니아 오빠 안녕 풍덩. 저택의 비밀 투 그녀의 행방 and by 염소. 끝났네요.
아니야, 아니야, 여기로 올라가면 돼.
아, 올라가야 돼요?
어, 이거는 숨겨진 엔딩인가 봐.
아직, 아, 숨겨진 엔딩이라고요, 이건? 어디에요?
아, 전등 안 보여.
뭐예요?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, 저희? 여러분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여기도 계속 있어요, 쭉. 따라오세요, 저.
잠깐만요.
어, 이거 뭐야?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.
내가 온 길인데.
리, 리드, 여기서 떨어지라고? 아, 이거 저희 아까 왔던 데네요. 여긴 아까 왔던 데고요. 어쨌든 여러분, 지금 저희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The end.